안녕하십니까? 운강의 천기연구원 운강입니다. 로또 분석, 단순한 번호 예측이 아닙니다. 사주명리학과 천간지지의 흐름을 바탕으로 이번 주 당신의 재물운을 극대화할 수 있는 핵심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실천 가능한 번호와 운의 방향이 보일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 시간, 성별을 남겨주시면 간단한 무료 사주 풀이와 소원 성취 기도를 정성껏 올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흐름과 추천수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 지난 1181회차 결과에 대한 간단한 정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운강의천기연구원이 지난 회차에서 추천했던 번호 가운데 10번, 33번, 보너스 번호 28번이 실제 추첨 결과에 포함되며 무려 3수를 적중시켰고, 더욱 주목할 점은 제외수로 안내드렸던 5번, 17번, 35번이 모두 정확히 제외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단순한 확률적 접근이나 기계적인 조합이 아닌 음력 기준 사주 명리학의 천간과 지지의 흐름을 정밀하게 분석해 도출한 결과였습니다. 특히 제외수의 전원 적중은 조합을 구성하는 데 있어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며, 실제로 여러 구독자분들이 적중률이 놀랍다, 추천 덕분에 4등에 당첨됐다는 등 다양한 후기를 전해주셨습니다. 수많은 변수가 얽혀있는 로또 추첨에서 이러한 결과는 결코 가볍게 볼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주 전하는 숫자 하나하나에는 단순한 운의 흐름만이 아닌 오행의 상생상극 구조와 그 속에 깃든 기운의 방향성까지 담겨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기운을 꾸준히 받아들이고 자신의 흐름에 적용하는 자세입니다. 단발적인 운이 아니라 흐름 속에서 지속적인 조화를 이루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운으로 이어지는 길이라 할 수 있습니다. 1181회차의 성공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번 1182회차 분석에서는 이전보다 더 정제된 흐름과 날카로운 기운 해석으로 구성된 추천수, 제외수, 그리고 띠별 운세 흐름까지 준비했습니다. 다시 한번 강한 기운과 정확한 흐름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회차에 추천수나 제외수가 잘 맞지 않았다고 느끼셨던 분들이 실망하거나 낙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분석하는 로또의 흐름은 단발성 예측이 아닌 주간 사주 명리학의 기운과 오행의 작용 속에서 꾸준히 이어지는 흐름을 바탕으로 합니다. 사주에서도 하루만 보고 길흉을 판단하지 않듯 로또에서도 한 번의 결과만으로 운의 방향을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모든 띠와 생년월일에는 고유의 흐름이 있고 이 흐름이 때에 맞게 깨어나며 복을 불러오는 시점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실제로도 지난 회차에는 추천수 적중으로 당첨에 가까이 간 분들도 있었지만 추천수가 맞지 않았더라도 운세 흐름의 길목에 올라탄 분들에게는 다음 기회가 바로 앞에 다가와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중요한 건 이 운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기운이 모여야 복이 온다고 말합니다. 단 한 번의 시도만으로 큰 행운을 바라는 것은 마치 한 번의 농사로 일생을 풍요롭게 하려는 것과도 같습니다. 작은 기운 하나하나를 모아가며 오늘 하루도 나에게 유리한 시간과 색 방향을 실천하는 습관이 쌓였을 때 비로소 그 복은 문을 열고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은 이미 복의 문 앞에 서 계신 분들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실천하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 문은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이 영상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여러분의 복된 날을 앞당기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번 1182회차 로또 추첨일은 양력으로 2025년 7월 26일이며 음력으로는 6월 2일 갑신일에 해당했습니다. 천간은 갑으로 목의 기운을, 지지는 신으로 금의 기운을 나타냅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볼 때 금이 목을 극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기운의 충돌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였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고정된 틀이나 익숙한 흐름을 깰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며 변화나 전환의 기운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날로 풀이됩니다. 갑목은 큰 나무에 비유되며 자립심이 강하고 주체적인 의지를 가진 인물에게 유리한 날이었습니다. 반면 신금은 그 나무를 자를 수 있는 강한 절단력을 가진 금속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확고한 뜻 없이 흔들리는 사람에게는 시험과 좌절의 기운으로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극적인 기운의 흐름은 보통 때보다 변수가 많고 예측이 어려운 면이 있었으며 오히려 새로운 기운을 믿고 도전하는 자에게 기회가 향하기 쉬운 구조였습니다. 이번 회차는 정적인 반복보다 변화와 분기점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통계적 흐름만을 따르기보다 사주의 상생과 상극관계 그리고 음양오행의 흐름을 이해하는 접근이 더욱 유효했습니다. 특히 목의 기운은 생장을 상징하므로 기회를 넓히고자 하는 마음가짐을 가진 이들에게는 좋은 흐름이었고 이런 구조에서는 내면의 결심과 성실한 실천이 당첨의 기운을 이끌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번 주간은 천간의 흐름이 갑, 을의 목기운에서 병, 정의 화기운으로 이동하면서 점차 상승과 발산의 에너지가 커지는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지지에서는 신, 유의 금기운이 강세를 이루다가 술, 해 방향으로 옮겨가며 수기운과의 연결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사주 명리학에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라는 상생의 기본 원리를 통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즉, 이번 주는 기운이 서로를 돕는 흐름이 많아 전반적으로 좋은 순환이 기대되는 시기였습니다. 특히 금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에는 돈, 자산, 계약, 권리와 같은 현실적인 재물 요소가 부각되며 갑작스러운 금전의 유입이나 이전에 쌓인 노력이 결실을 맺는 경우가 종종 나타납니다. 다만 금과 수가 만나는 흐름에서는 지출이나 분산의 기운도 함께 작용하므로 얻는 만큼 나가는 기운도 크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했습니다. 사주의 큰 흐름으로 보았을 때 이번 주는 단순한 운의 상승보다 그동안 자신이 쌓아온 태도와 습관이 결과로 이어지는 구조를 띠고 있었습니다. 기회를 눈앞에 두고도 망설인다면 지나가 버릴 수 있고 사소한 믿음 하나가 커다란 보답으로 되돌아오는 경우도 생길 수 있었습니다. 운이란 단순히 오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자에게만 머무는 기운이라는 점을 기억하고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실천하는 것이 이번 주 운세를 가장 잘 활용하는 길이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쥐띠부터 토끼띠에 해당하는 분들이 각자의 띠별 기운을 활용해 재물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 포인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천간과 지지의 오행 배속에 따라 특정 방향, 시간, 색상, 공간 등이 개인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재물 흐름을 유도한다고 해석합니다. 먼저 쥐띠는 수의 기운을 타고난 만큼 북쪽 방향이나 물과 관련된 장소, 예를 들어 분수대가 있는 공원이나 수변 카페에서 마음을 다스리고 재물 계획을 세우면 좋습니다. 특히 월요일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가 기운이 모이기 쉬운 시간입니다. 흰색이나 하늘색의 소품을 지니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소띠는 토의 기운을 지녔기에 평지, 들판, 정원 등 흙과 관련된 공간이 좋으며 금요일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의 활동이 유리합니다. 베이지색이나 연보라색 옷이나 지갑이 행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목에 강한 에너지를 갖고 있어 숲길, 나무가 많은 카페 등에서 집중이 잘 되고 영감이 떠오릅니다. 화요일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가 좋고 초록색 계열이 재물 기운을 활성화시킵니다. 토끼띠 역시 목 기운을 따르지만 보다 섬세하고 직관적인 성향이 강해 조용한 서점이나 향긋한 차가 있는 공간이 운기를 끌어올립니다. 수요일 오후 4시에서 6시가 좋고 연한 파란색이나 보랏빛 소품이 행운을 더합니다. 이처럼 띠별 특성을 활용해 일상 속 작은 실천을 해보신다면 이번 주 재물운을 부드럽게 끌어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선 띠들과 마찬가지로 이번 주에는 용띠에서 양띠에 해당하는 분들도 각자의 기운에 맞는 방향성과 환경을 잘 활용하면 재물 흐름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이 네 띠는 중간 기운의 전환점에 위치하기 때문에 작지만 강한 실천이 큰 결과로 이어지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용띠는 토의 기운 중에서도 양토의 성격이 강해 넓은 대지나 평평한 공간에서 기운을 안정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금요일 오후 5시에서 7시 사이 서쪽 방향이 재물운 흐름을 안정적으로 돕고 황토색이나 짙은 갈색 소품이 기운을 끌어올립니다. 뱀띠는 화의 기운을 타고났지만 지혜와 직관이 예리한 편이라 조용하면서도 밝은 분위기의 카페나 서재 혹은 향이 나는 공간에서 기운을 재정비하면 좋습니다. 토요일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 남쪽 방향이 특히 좋으며 붉은 계열이나 자주색의 소품이 도움이 됩니다. 말띠는 화의 기운을 타고났고 외향적인 성향이 강해 넓은 광장이나 햇살이 잘 드는 야외에서 재물 기운이 살아납니다. 일요일 낮 12시에서 2시 사이에 재정적 결정을 내리면 길하며 밝은 주황색이나 연분홍 계열의 소품이 운을 북돋아줍니다. 양띠는 토의 음기운을 지녀 차분한 공간에서 내면의 흐름을 다잡는 것이 좋습니다. 수요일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 남서쪽 방향의 활동이 행운을 불러오며 아이보리색이나 연한 베이지 톤의 가방이나 신발이 재물 흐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이들 띠에게 특히 실천이 복을 부르는 시기로 작지만 정확한 기운의 활용이 금전운의 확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숭이띠부터 돼지띠까지의 분들은 이번 주 운세 흐름에서 후반의 에너지를 책임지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이 구간은 마무리와 성숙 그리고 흐름의 재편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재물운 역시 안정된 환경과 꾸준한 실천에서 상승하게 됩니다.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이 강한 띠로 이번 주에는 정보와 네트워크, 기술과 관련된 활동에서 재물운이 살아납니다. 금요일 오후 5시 이후 서쪽 방향에서의 만남이나 거래가 이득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으며 밝은 회색이나 메탈 소재 액세서리가 금전 기운을 북돋워줍니다. 닭띠는 동일하게 금의 속성을 가지면서도 보다 단단한 구조를 뜻하기에 실무적인 환경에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정돈된 책상이나 깔끔한 매장에서의 활동이 복이 되는 조건이며 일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 사이 남서 방향이 유리합니다. 흰색 또는 은백색 소지품을 휴대하면 재물 기운이 응축됩니다. 개띠는 토의 속성을 바탕으로 꾸준함과 중심을 잡는 데에 장점이 있는 띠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에는 한 가지 일에 몰입하며 결과를 만들어내는 구조가 재물운과 직결됩니다. 수요일 오후 북동 방향에서 중요한 결정이 유리하며 베이지색이나 황토색 같은 따뜻한 색감을 가진 의류나 물건이 금전 흐름을 안정화시켜 줍니다. 돼지띠는 수의 기운을 지녔기에 유연함과 내면의 흐름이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는 감정이나 직관을 살릴 수 있는 활동, 예컨대 창의적인 일이나 조용한 휴식 속에서 재물의 흐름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요일 오전 9시부터 11시 사이가 핵심 시간이며 남쪽보다는 북쪽이나 동쪽의 조용한 공간에서 기운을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짙은 남색이나 검정 계열의 의상이나 지갑이 기운을 지켜줍니다. 이처럼 마지막 네 띠는 겉보다 안의 흐름을 살피는 방식으로 복의 문을 열 수 있는 한 주를 맡고 있습니다. 지금은 눈앞의 결과보다 그 흐름을 조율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1번부터 10번 구간은 사주 명리학에서 시작과 추진, 인연의 씨앗을 상징하는 영역입니다. 이 구간의 숫자들은 전체적인 흐름을 이끄는 초석 역할을 하며 특히 금전운을 끌어당기는 초기 에너지를 자극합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2번, 3번, 6번, 7번, 9번을 추천합니다. 2번은 음의 기운을 대표하며 부드러움 속에 귀인의 복을 품고 있는 숫자입니다. 상대방을 통해 재물을 얻게 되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므로 협업이나 거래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3번은 양의 기운으로 확장과 성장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나무의 기운과 닿아 있어 새로운 기회를 뻗어나가게 만드는 힘이 있으며 특히 봄여름에 태어난 이들에게 잘 맞는 숫자입니다. 6번은 금의 정수를 지닌 숫자로 전통적으로 사주에서 재물을 상징하는 수입니다. 목을 이루는 숫자 중 하나로 금전운의 안정성과 축적을 의미하며 사업가나 투자자에게 유리한 기운이 흐릅니다. 7번은 내면의 직감과 비밀스러운 행운을 상징합니다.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중요한 순간에 결정적인 기회를 부여하는 힘이 있어 복병의 숫자로 불릴 만큼 강한 반전을 품고 있습니다. 9번은 변화와 완성, 그리고 마무리의 기운이 겹친 수로 특히 어려움을 뚫고 새로운 국면으로 나아가려는 분들에게 적합한 숫자입니다. 불의 기운이 있어 강한 추진력을 더해줍니다. 이 다섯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각각의 음양오행과 사주 흐름에서 나온 상징적 기운을 바탕으로 선별된 것입니다. 자신의 생년월일이나 띠와 기운이 맞는다면 더욱 강하게 작용할 수 있으니 참고하여 조합을 구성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중반 번호대인 11번부터 30번까지는 사주 명리학에서 변화를 만들고 실행하는 시기의 기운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 구간은 개인의 내면적 성장, 환경 변화, 인연의 형성 등 운명의 중심축을 다지는 흐름을 담고 있으며 현실적 기회를 구체화하는 숫자들이 자주 배출됩니다. 이번 회차에서 이 구간에서 추천하는 다섯 숫자는 13번, 16번, 18번, 20번, 24번입니다. 먼저 13번은 사주에서 반전의 기운을 품고 있는 수로 노력 끝에 예기치 않은 보상을 받게 되는 흐름과 관련이 깊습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행운이나 숨겨진 복이 터지는 때에 자주 등장하는 숫자입니다. 성실함이 곧 성과로 이어지는 사람들에게 유리합니다. 16번은 안정과 균형의 상징으로 가정과 사업의 기반을 다지고자 하는 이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토의 기운과 연결되어 있어 인내 끝에 결실을 거두는 수이며 속도가 느리더라도 꾸준한 실천이 이어질 때 강하게 빛을 발합니다. 18번은 조화와 평화 속에서 기회를 창출하는 수로 내외부 갈등이 해소되며 순환이 일어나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감정적 판단보다는 이성적 균형을 유지하는 사람에게 잘 맞는 숫자이며 연애운과 재물운이 동시에 상승하는 시기에 주목받습니다. 20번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전환점과 연결되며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고 정리할 때 등장하는 수입니다. 특히 사주에서 기운의 탈피가 필요한 시기에 자주 나타나는 수로 현재 위치에서 다른 방향으로 도약하고자 하는 분에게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24번은 금전 운의 순환과 연결되는 매우 강한 기운을 가졌습니다. 특히 막혔던 돈의 흐름이 트이는 구간에서 자주 등장하며 실질적인 수익이나 유동성에 긍정적 영향을 주는 수입니다. 사주상 재물운이 약한 분이라면 이 숫자로 보완이 가능합니다. 이 다섯 수는 단순히 통계적으로 자주 나왔다는 의미가 아니라 천간지지의 흐름과 오행의 작용에서 실질적으로 금전과 기회의 운을 끌어당기는 힘이 강한 수입니다. 자신의 사주와 궁합을 고려하여 번호를 조합하면 당첨 가능성뿐 아니라 기운의 균형도 함께 잡을 수 있습니다. 31번부터 45번대는 사주 명리학에서 말년에 큰 변화를 일으키는 운의 작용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특히 이 구간은 결정적 행운이나 늦게 터지는 복을 의미하는 숫자들이 많이 포진된 영역으로 실천을 꾸준히 해온 사람에게 갑작스레 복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추천하는 숫자는 31번, 32번, 33번, 36번, 38번, 39번, 41번, 42번, 43번, 44번입니다. 31번은 재물과 기회의 새로운 순환을 여는 수로 과거의 노력이 보상받을 흐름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32번은 인간관계, 특히 귀인의 도움을 통해 문이 열리는 기운을 갖고 있으며 갑작스러운 전환점을 나타냅니다. 33번은 이번 회차 1181회차에서도 실적으로 맞은 수로 강한 변화 운이 있는 만큼 이번 주에도 영향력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36번과 38번은 사주상 금과 수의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에 자주 출현합니다. 금전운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며 특히 직장인이나 자영업자에게 유리한 수입니다. 39번은 상극의 기운을 이겨내고 상승으로 이어지는 전환수로 불리했던 상황이 반전되는 시기에 적합합니다.
41번은 새로운 지위나 역할 변화, 42번은 장기적인 계획의 성취, 43번은 예기치 않은 타인의 도움, 44번은 완성과 안정된 수익 흐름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 모든 숫자는 늦게 빛나지만 실질적이며 깊이 있는 운을 상징합니다. 다음은 1182회차에서 주의해야 할 제외수 3개에 대한 사주 명리학 기반 해석입니다. 이번 회차의 천간지지 흐름과 오행 운세를 분석한 결과 4번, 15번, 40번은 재물운과 조화를 이루기 어려운 기운을 지니고 있어 추천해서 제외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4번은 이번 회차의 음양조합상 지나치게 음적인 기운이 몰리는 숫자입니다. 이는 망설임, 지연, 불확실성의 상징으로 작용할 수 있어 결정적 선택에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사주적으로도 현재 흐름에서는 기회가 눈앞에서 멀어지는 기운을 불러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15번은 겉으로는 온화한 수처럼 보이지만 이번 회차에 흐르는 오행 속에서는 자기중심적 판단과 충동적 소비의 기운이 강하게 얽혀 있습니다. 특히 토의 기운과 충돌하면서 계획에 없던 실수가 반복되거나 재정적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40번은 원래 안정과 마무리의 의미를 가진 수지만 이번 회차에서는 묵은 기운이 응집되어 새로운 기회를 가로막는 상극작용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특히 과거의 실수나 미련이 재물운 흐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주간이라 이 숫자를 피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처럼 제외수는 단순한 통계적 배제보다 현재 시점에서의 운세적 흐름과 상극 기운을 종합 분석한 결과입니다. 제외수를 잘 피하는 것만으로도 당첨 확률은 크게 향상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